날 위해 울지 말아주오. 난 괜찮아. 하룻밤 꿈결 같던 인생 행복했어. 먼 훗날 돌아보면 내 숨결 느낄 테니 나의 사랑 꿈을. 때론 욕망 앞에 무력하게 쓰러졌지. 하지만 나를 지켜왔어 내 영혼을. 먼 훗날 돌아보면 내 삶이 보일 테니 세상에 전해주오. 날 기억해달라고 나의 사랑 꿈을. 버려지고 또 찢겨도 영원히 살아 숨쉴 나의 마음속 이야기들. 세상이 다 변해가도 변하지 않으리. 나는 영원의 한숨뿐인 세상에서 날 위해 울어주는 사람 없는 인생이어도 내 안에 눈, 내 안에 꿈 변하지 않으리. 나는 영원의 먼 훗날 혹 누군가 내 삶 물어오면 세상에 전해주오 나의 사랑 내 모든 꿈. 나는 자유하리. 버려지고 또 찢겨도 영원히 살아 숨쉴 나의 마음속 이야기들 세상이 다 변해가도 잊혀지지 않으리. 저 하늘 높이 날아오를 나의 꿈 나의 사랑. 누군가 허상이라 조롱하고 날 비웃어도 알게 되리. 내 모든 것 거짓된 세상 속에서 멈추지 않았던 나의 진실한 사랑 내 노래를 이제 내 남은 두려움 모두 떨치고 날아올라 영원한 삶 살게 되리. 날 기억해 주오. 나는 영원해. 나는 영원. 네. <laughs> 아, 네, 저기 첫 곡 잘 들으셨습니까? 일단 인사드릴게요. 안녕하세요. 저는 뮤지컬 배우 김수용입니다. 지금 첫 곡은 제가 에드거 앨런 포에서 불렀었던 영원이란 곡을 여러분들께 들려드렸어요. 사실은 작품을 통틀어서 제일 좋아하는 곡, 항상 2, 3순위 안에 들어가는, 근데 사실은 제일 좋아한다고 공공연히 얘기를 하고 있고요. 여러분들한테 한번 이 노래를 간만에 들려드리고 싶어서 선곡을 했습니다. 근데 와, 너무 오랜만에 불러봐서 와, 버거워지고 <laughs> 있어요. 근데 솔직한 마음으로는 이렇게 여러분들께 이 자리에서 들려드리는 것도 좋지만 나중에 또 다시 재공연이 돼서 여러분들께 들려드리는 것도 참 좋지 않을까. 그 재공연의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정말 이렇게 노래하는 모습 간만에 보여드리잖아요. 그래서 아마 많이 부족할 수도 있고 좀 실수도 있을 수 있겠지만 여러분들 넓은 마음으로 지켜봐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두 번째 곡은 예전에 보이첵이란 공연에서 나왔던 그 엔딩곡이죠. 루비 목걸이라는 곡이에요. 그리고 또 여담으로 또 당시에 그 제작사 대표님께서 쟤는 이 생긴 것 자체가 보이첵이다. 굉장히 힘들어 보이고 아파 보이고 <laughs> 그렇다라는 그런 말씀을 그 프레스콜에서 하셔가지고 제가 한동안 없어 보이는 배우의 1인자로 등극했었던 <laughs> 기억이 남는 <laughs> 그런 <laughs> 작품의 곡입니다. 나름 너무나 애착이 있는 곡이라서 그래서 간만에 다시 한번 불러보고 싶어서 정했어요. 그래서 두 번째 곡 루비 목걸이 여러분들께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네, 부탁드릴게요. 창백한 살결 흩어진 머릿결 말해봐 달콤한 키스라도 뭐든 좀 해봐. 너무 눈부셔 네 목을 감싼 핏빛 어린 양귀비 사슬에 엮인 꽃 한 송이 오루비 목걸이. 말해봐 당신이 그걸 얻기 위해 뭘 했는지. 아니 아무 말 하지마 아무 상관없어 뭘 했던지. 그 아름다운 목걸이를 누가 줬든 순결 따위가 중요해. 내 사랑 변함없어.
아직도 꿈결 수줍은 눈결 일어나 신나는 춤이라도 제발 좀 춰봐. 너무 황홀해 네 목에 흐른 레드와인 한 방울, 향기가 없는 꽃 한 송이, 오루비 목걸이. 말해봐 당신이 그걸 얻기 위해 뭘 했는지. 아니 아무 말 하지마. 아무 상관없어 뭘 했던지. 그 아름다운 목걸이를 누가 줬든 순결 따위가 중요해. 내 사랑 변함없어. 차디찬 숨결 멈춰진 숨결, 우리들 함께 호수 깊이 그 어떤 죄악도 다시 손에 물결. 아, 네. 지금 들으신 곡은 이제 뮤지컬 보이첵에서 엔딩곡으로 사용되었던 그 루비 목걸이라는 곡인데요. 근데 사실 이게 엔딩곡이라고 하면 뭔가 웅장하고 멋있을 것 같은 <laughs> 느낌이 드는데 실상은 이 보이첵이 자신의 아내인 마리를 살해하고 난 후에 마리의 주검을 안고 부르는 곡이에요. 사실 뭐 가사도 그렇고 그 장면의 상황도 그렇고 그냥 먹먹했어요. 너무 먹먹해서 그때 당시 때 제가 제작 발표회 때라든지 뭐 아니면 연습할 때라든지 이 곡을 부를 때마다 굉장히 좀 감정이 몰입됐었던 기억이 있는데 오늘도 좀 그랬던 것 같아요. 진짜 어쩌지를 못한다는, 뭐 진퇴양난이라는 말이 너무나 딱 맞는 그런 상황에 놓여있는 사람의 절규잖아요. 그래서 사실은 네, 지금도 좀 마음이 아리네요. 어떻게 또 이 곡 잘 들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. 아름답게 또 넓은 마음으로 바라봐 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.